네, 마카리조 코리아 리본딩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굉장히 많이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제가 포인트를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처리 샴푸입니다. 딥 리페어 샴푸고요. 이 리페어 샴푸는 효소 타입으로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하고 모든 화학시술, 펌, 염색, 클리닉 전에 사용하는 전처리 샴푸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옆에 보시면 콜라겐 샴푸라는 프로테인 샴푸가 있습니다. 콜라겐 샴푸는 단백질이 이름에서 나오는 것 같이 단백질이 많고 굉장히 거품이 풍부하고 그리고 살롱에서 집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고급 트리트먼트 샴푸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안티프리즈라는 제품이 보이실 거예요. 이 안티프리즈라는 제품은 대한민국 사람의 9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부시시하거나 거친 모발에 뿌려지는 타입의 전처리 제품입니다. 클리닉 제품이죠. 뿌려지는 타입이라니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주성분이 밀아미노산입니다. 밀가루에서 추출한 아주 미세한 아미노산인데요. 모발이 많이 손상되고 거친 모발에 섹션을 나누셔서 뿌려주시면은 건강하고 탄력 있는 그리고 윤기 있는 머릿결로 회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제품은 헤어 리페어라는 제품입니다. 단독으로 전처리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우리가 손상이 많이 된 제품에 클린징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데 헤어 리페어는 PPT와 LPP가 복합 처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헤어 리페어 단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고객의 모발을 회복하고 열펌이나 화학시술 전에 전처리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리페어 마스크입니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헤어 리페어 다음에 리페어 마스크라는 제품이 전처리용으로 쓰이는 제품이 또 하나가 있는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제품에 천연 그리고 100% 무암모니아 그리고 천연의 성분들을 추출해서 만들었는데 리페어 마스크는 주로 고급 고객 그리고 클리닉을 전용으로 하는 고객을 위해서 살롱 전용으로 이렇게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리페어 마스크와 함께 뉴트리브 세럼이라는 이렇게 개별 포장된 제품이 있는데요. 리페어 마스크하고 뉴트리브 세럼은 두 가지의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둘 다 벌꿀에서 추출한 클리닉 제품인데 리페어 마스크를 하나로 정리하면은 PPT, 그리고 뉴트리브 세럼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LPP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뉴트리브 세럼을 특히나 모발의 윤기하고 광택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주 성분으로는 벌꿀에서 추출한 로열 젤리가 주 성분입니다. 전처리가 끝나면 이제 열펌을 시술을 할 건데요. 리본딩 열펌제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 모형, 그리고 손상모용, 그리고 세 번째는 극손상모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드리면은 흑인머리라든지 굉장히 심한 곱슬도 펼 수 있는 강모 혼합용이 있는데요. 열펌을 시술할 때도 우리 원장님들 고객들에게 냄새가 없고 자극이 없고, 특별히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거는 시술을 하고 나면은 잔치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펌을 시술하다 보면은 반복 시술에 대한 어려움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두 번, 세 번 시술하다 보면은 제품을 교환을 해야 되거나 다른 제품으로 시술을 해야 결과물이 좋은 경우가 있는데, 마카리조 리본딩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리본딩, 이제가 끊어진 시스틴 다리 결합을 다시 붙여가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세 번, 네 번 반복되는 열펌에도 완벽하게 결과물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열펌 시술이 끝나고 이제 트리트먼트 중화제를 시술을 할 건데요. 보통의 일반적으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알고 계시는 중화제는 브롬산 나트륨이나 과산화수소수가 있으실 텐데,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중화제는 트리트먼트 중화제입니다. 놀랍게도 이 트리트먼트 중화제는 아무리 오랜 시간을 방치해도 모발이 상하지가 않습니다. 중화제를 도포를 하고 오랜 시간 도포해도 모발이 손상되지 않는다면 아마 믿기지 어려우실 텐데, 천연의 제품들이 낼 수 있는 이 트리트먼트 효과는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오랜 시간 고객한테 중화제를 방치하더라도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고, 또 하나 추가드리면은 중화를 하고 나면은 보통 컨디셔너나 트리트먼트를 시술을 하셔야 되는데, 이 트리트먼트 중화제는 트리트먼트 중화제만 사용을 해도 컨디셔너 효과를 완벽하게 낼 수 있을 정도로 모발이 부드럽습니다. 방금 제가 트리트먼트 중화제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카리조 리본딩 제품에는 일반 중화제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밀키 중화제, 그리고 또 하나는 액상 중화제, 그리고 때로는 원장님들이 원하시는 크림 중화제, 이렇게 세 가지의 일반 중화제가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트리트먼트 중화제는 트리트먼트 효과가 뛰어나고, 그리고 방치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완벽하게 컬을 형성할 수 있고 매직 스트레이트의 결과물을 낼 수 있지만, 지금 설명드리는 일반 중화제는 원장님들께서 샵에서 사용하시는 중화제보다는 훨씬 좋지만 저희들이 시간을 지켜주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약 15분 내외로 중화를 하시면 되시고요. 역시 트리트먼트 효과가 다른 중화제에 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제 모든 시술이 끝나고 고객한테 이제 후처리용으로 도포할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리커버리라는 제품인데요. 헤어 리커버리라는 제품은 마카리조 리본딩에 굉장히 놀라운 기술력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지금 보시는 거는 원장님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드랍 타입이에요. 펌프에서 쓰는 제품이죠. 근데 마카리조 리본딩의 실크 테라피, 흔히 실크 테라피라고 불리우는 이 헤어 리커버리 제품은 스프레이 타입도 있습니다. 아마 우리 원장님께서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오일 타입의 테라피를 스프레이 타입으로 쓴다 그러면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건데, 독일의 기술력이 참 굉장한 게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 쓰고 있는 드랍 타입, 짜서 쓰는 마무리제 외에 뿌려서 쓰고 그 다음에 열 보호제로 사용할 수 있는 헤어 리커버리 제품도 저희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모든 시술이 끝나고 나서 마지막 시술 과정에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드라이까지 끝나고 나서 에센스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헤어 리커버리입니다. 멀티비타민 세럼을 소개하겠습니다. 멀티비타민 세럼은 웨이브 머리에 특히 좋은데요. 한 올 한 올 이렇게 달라붙지 않고 그리고 끊어진 모발, 갈라진 모발을 회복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요즘 많이 쓰시는 뭐 아르간 오일이나 그 다음에 뭐 아사히 오일 이런 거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가격 대비 정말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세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사용감이라든지 향, 그리고 고객들이 느끼는 결과물이 굉장히 좋은 멀티비타민 세럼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두피 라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민트 샤벳이라는 제품은 트리트먼트 용도로도 사용을 많이 하지만, 우리가 화학 시술이 끝나고 나면은 아무래도 냄새가 나거나 두피나 모발이 약간 찜찜한 상태로 고객이 돌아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으세요. 민트 샤벳은 마지막 결과물로서 굉장히 상쾌한 두피, 깨끗한 두피, 그리고 모발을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주로 지성 두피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블랙 초콜릿이라는 제품입니다. 블랙 초콜릿이라는 제품은 건성 두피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굉장히 초콜릿 향이 풍부하고 그리고 젊은 분들, 학생들이 특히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역시 클리닉과 두피를 동시에 회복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두피 제품의 마지막으로 녹차, 그린 티. 이렇게 보시면은 녹차의 칼라가 나오고 그린 티 버터라고 해서 녹차의 성분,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두피를 회복하고 모발을 건강을 하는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녹차가 거의 모든 사람들한테 부작용이 없는 것처럼 이 그린 티도 모든 사람, 모든 두피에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